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는 하지만 우리 안에 나름의 계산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따로 있고 내가 기대하고 내가 원하는 그 시간과 타이밍을 우리는 다 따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그냥 다 붙들고서 하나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주님 이 타이밍 내 타이밍이 맞아요. 주님 이런 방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요구하고 기도를 하지, 정작 정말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할 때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 신뢰하는 거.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들, 하나님이 우리의 원하는 타이밍과 방식과는 다르게 일하실지라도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간구하며 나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믿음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 앞에 나아간 이 왕의 신하는 어떻습니까? 분명히 그가 원하는 방식이 있었어요. 예수님 직접 좀 내려가서 우리 아들 좀 만져주시고 봐주시고 해야지 나을 거라는 그 나름의 계산이 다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자기가 기대했던 방법이 아니라 여러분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다시 돌아가 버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그저 심리적인 위로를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는 생명과 능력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내면에서만, 우리의 심리적인 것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는 역사하는 능력 정말 그 안에 가지고 있어서 우리의 문제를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다루어 내시는 거예요.